그러니까 주면 그냥 주는 거야. 받으면 그냥 받는 거야. 순수하라 이 말이야. 순수. 거기 떨거지를 붙이지 마라 이 말이야. 여러분들이 누구를 변화시킬 때 제일 먼저 변화시키는 게 아까 내가 이야기했죠? 그림을 그릴 때 회사 후소라고, 그죠? 그러니까 그림을 그릴 때 먼저 종이판을 깨끗이 해야 되잖아. 맞죠? 어, 그와 같단 말이야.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하려면은 자기가 변하면 됐지. 상대방이 언제 변할까 노심초사하지 말아요. 알았죠? 자기가 그 사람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데까지 해주고 댓가를 바라지 마라 불교에서 하는 말이 있죠. 억무소주 이생기심을 머릿속에 넣는 게 좋아. 모든 것을 생각하거나 일을 할 때 이생기심, 마음이 동하면 안 된다. 알겠죠? 그러니까 마음이 머무르지, 머무를 집착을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야. 억무소주 이생기심은 내가 무슨 일을 하든지 거기에 집착해서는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내가 남한테 선물을 하나 주는데 선물을 준다 이런 마음을 갖지 말고 당연히 저 사람 거야 이게. 알았지? 이 다이아 반지의 주인은 저 여자야. 맞아 맞아. 이 다이아 반지는 저 여자를 위해서 태어났어. 이래야지. 야, 이건 내 거야. 잘 보관해. 항상 나를 생각해. 이러면 되나? 그거는 이생기심인가? <laughs> 아니죠. 그러니까 주면 그냥 주는 거야. 받으면 그냥 받는 거야. 순수하라 이 말이야. 순수. 거기 떨거지를 붙이지 마라 이 말이야. 구질구질하게. 그러니까 엄마가 주로 아들한테 요 이야기를 할 때 엄마가 이걸 받으려고 이야기할까? 아들, 아들이 혹시나 잘못될까 봐 하는 거지. 내가 니한테 적금 들어놨으니까 니한테 적금 못한 물까 봐서 아들 잘못되면 엄마가 거지 될까 봐 그럴까? 아니야. 조상들 앞에 면목이 없다. 애 잘못 가르쳤다고. 그러니 제발 좀 그러지 말았다고. <laughs> 엄마가 아들 하나 제대로 가르쳤다 소리 듣게 해다오 이 말이지. 내가 니 때문에 출세해가지고 돈이나 받고 늙어서 편안해 살겠다. 요런 마음은 엄마가 안 가지고 있어. 어머니들이 그러잖아. 무한봉사야. 무한희생이야. 안 줘도 그만이야. 맞아 맞아. 그러니까 이게 뭐 억무소주 이생기심. 내가 뭘 바라고 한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야.
허경영 대통령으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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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통령으로!